야, 아, 저 술 마시러 갈래?
아니, 돈 없어.
또?
응, 너 대학생이 제일 거진 거 몰라?
참, 맨날 없대. 아, 맞냐? 너 알바도 하는데 왜 돈이 없냐?
응? 아, 봐봐. 자, 알바 월급이 40만 원. 근데 여기서 차비가 한 달에 5만 원, 핸드폰 요금이 한 달에 9만 원 나가거든? 그러면 이거 두 개만 해도 14만 원 나가지? 그럼 남는 돈으로 나는 하루에 8천 원 쓰면 없어.
핸드폰 요금이 9만 원? 왜 이렇게 비싼 걸 써? 알뜰폰 써, 알뜰폰.
알뜰폰? 그거 혜택도 없고 좀 그렇지 않나?
에이, 이야기 모바일 몰라? 그건 혜택 좋다던데?
이야기 모바일? 그게 뭔데?
수업 들어갈게요. 자, 다음 주에 봅시다.
야, 그래서 이야기 모바일이 뭔데?
봐봐. 같은 요금제도 더 저렴하게. 내 맘대로 만드는 DIY 요금제도 저렴하게. 유심칩으로 빠르게 개통하기. 매월 다양한 요금제로 이야기 모바일 즐기기. 이렇게 다양한 요금제가 이렇게 저렴한데 왜 안 써?
너무 싼데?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건데?
이야기 모바일 사이트에 들어가면 요금제, 제휴 서비스, 셀프 개통 가이드까지 싹 다 나와 있어. 그 잘 모르겠으면 고객센터 문의해봐. 응답률 90%라는데?
야, 나 친구 술 먹으러 갈래?
왜 기분 좋아 보인다 너?
응, 나 이야기 모바일 덕분에 삶의 질이 올라갔어.